이번 영상에서는 개선된 3D 기호 매개변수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Creo Parametric 9.0은 단순 매개 변수에 대한 향상된 지원을 제공하며 매개 변수를 사용하여 기호 정보가 다운스트림 담당자에게 전달되는 방식을 개선하였습니다. 이전 release에서는 기호 정보가 매개 변수로 전파되지 않아 매개 변수를 수동으로 생성하고 기호 데이터를 입력해야 했습니다. Creo의 새 release에서는 사용자 또는 캐드 관리자가 기호에 사용될 기호 매개변수 이름을 미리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호 정의를 편집할 때 기호 매개변수 이름과 해당 유형의 태그를 지정할 수 있는 새 탭이 있습니다. 모델 환경에서 기호 매개변수의 읽기 전용 목록을 확인하고 각 기호 사용자 지정에 대해 생성할 매개변수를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기호의 매개변수 이름 태그가 지정되었습니다. 기호 사용자 지정 및 그룹화를 반영하는 방식으로 기호 instance에 관련 매개변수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기호 사용자 지정에 대한 모든 변경사항도 고려되며 관련 매개변수가 그에 따라 추가되거나 제거됩니다. 이 기능에 대한 또 다른 예는 용접 피처 정의 중에 생성된 용접 기호로 확장됩니다. 이제 생성된 용접 기호가 모든 관련 용접 매개 변수를 수용하고 기능이 업데이트됨에 따라 해당 매개 변수가 업데이트되도록 합니다. 용접 기호가 제어 특성으로 지정되면 모든 용접 기호 매개 변수가 Windchill MPM 링크에 push되어 제조 공정 계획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선된 3D 기호 매개 변수를 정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